예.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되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람 상대하는 일이 제일 어려워요. 왜? 내 가치관과 그 사람 가치관이 달라. 그 다음에 같은 말을 하는데 그 용어의 개념을 달리 해석을 해. 달리 해석을 한다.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것만 극복하시고 끝까지 참으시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열정적으로 하셔야 돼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가 있는 데가 있어요. 어디? 쥐더 속에가 있어. 그거 공짜 치즈 먹다가 목숨 잃어요. 목숨. 공짜는 절대로 없어요. 반드시 자기 땀 흘린 것만큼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정당한 거예요. 그것이 공정한 거예요. 페어. 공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사회는 공정한 사회이지, 공정한 사회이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소득이 생긴다. 그건 엄청난 불공정이고 정의롭지 못한 겁니다. 따라서 애터미에서 소득이 생기는 것은 무슨 가만히 있으니까 생겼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아요. 과거 조선왕조 시대에 상인들이, 그러니까 양반 말고 상인들이 글을 배우는 걸 허용했어요, 안 했어요? 절대로 못 배우겠어요. 만약에 상놈이 책을 보다 걸리면 맞아 죽었습니다. 때려 죽여도 괜찮았어요. 왜 그랬어요? 위에 지배계급은요, 백성이 무식할수록 지배하기가 좋습니다. 이걸 우민화 정책이라고 그래요. 따라서 지금도 후진국의 정치 지배자들은 백성이 공부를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사람이 공부를 하면은 알게 돼요. 알게 되면 옳지 못한 것이라든가 공정하지 못한 것을 비판을 하게 돼. 근데 무식하면 비판을 안 해. 다시 말하면 무식하면 당한다는 거예요. 모르면 당해요. 그것이 그런 줄로 알아. 그래서 이런 교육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교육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핵심은 전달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이 교육을 하는데, 사람 꼬시는 테크닉, 물건 파는 테크닉은 스폰서한테 배우세요. 센터 가서 배우면 돼. 그런데 센터에서도 그 테크닉을 잘 안 가르쳐줘. 왜?
많은 이 세일즈 또는 마케팅 전문가들의 결론은 뭐냐 하면, 결론, 마케팅 책이 시중에 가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써요. 그런데 결론은 결국 세일즈는 자기를 파는 것이다. 이게 결론이에요. 결국 세일즈는 자기를 파는 것이다. 그 물건이 아무리 좋고 싸더라도 파는 사람이 호감을 주지 못하면 그 사람한테는 안 산다. 그것이 인간이에요. 그렇죠? 내가 평소에 저놈을, 저 사람을 사기꾼으로 생각하고 있어. 왜? 그 사람이 행동을 그렇게 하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와서 애터미 제품 좋고 애터미 마케팅 분이 좋고 말 듣겠어요? 안 들어요. 그래서 우리 마케팅 사업자, 이 애터미 사업자들 중에서도 어떤 분은 10사람한테 얘기했는데 한 사람도 온 사람이 없어. 어떤 사람은 10사람한테 얘기했더니 8사람이 왔어. 그건 뭐예요? 평소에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느냐 하는 것을 나타내요. 그걸 누구 원망할 수가 없어요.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은 믿을만해. 이런 사람과 저놈은 입만 열면 거짓말해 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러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으면 그렇게 안 살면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빈곤에서 탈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눈앞에 조그만 이익 취하기 위해서 또 그 짓을 하면은 빈곤의 대물림이 계속됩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 얘기를. 자, 요 산수 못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 100 빼기 1은 99. 근데 비즈니스에는 이게 통하지가 않습니다. 99가 아니에요. 100 빼기 1은 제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1이 신용인 경우가 많습니다. 신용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어. 예를 들면 어떤 분이 10% 거짓말을 하고 90% 진실을 참말을 한다. 그러면 이 사람 말은 9할은 믿고 1할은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전체를 안 믿어. 전체를. 이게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거짓말을 한마디만 해도, 100마디 중에 한마디만 해도 그 다음부터 그 사람 말은 안 믿어요. 이게 비즈니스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게, 한 번 속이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속지를 않습니다. 재괴의혈, 재괴의혈. 이게 뚝제자입니다. 뚝, 뚝. 이게 괴는 무너질 괴자예요. 예. 재괴, 이 의자는 개미 의자입니다. 구멍열. 그러니까 이 거대한 뚝이 개미 구멍 때문에 무너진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살아왔는데 거짓말 한마디 했더니 나를 안 믿어. 이게 비즈니스예요, 이게. 그래서 절대로 거짓말.
이게 뭐예요? Body is past. 내 몸이 태어난 것은 과거다. 미래에 태어날 사람 계시나? 없잖아요. 과거에 태어났어요. 부모님으로부터 body is past. 과거에 태어났어요. Breath is present. 현재 나는 숨 쉬고 살아있어. 그렇죠? 숨 안 쉬고 사시는 분? 없죠. Breath is future. 아죠. Breath is present. 현재 나는 숨 쉬고 있어. 작은 거 하나 때문에 그 사람 신뢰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기업에, 우리 기업에 제 친구들이 사장이 많습니다. 어떤 사장이 안 보는 것 같아 다 봐요. 아침에 30분 먼저 출근한 놈은 승진시킨다고 합니다. 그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만큼 미리 와서 일할 준비를 한다. 그런데 한 회사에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 있어요. 컴퓨터 치는 솜씨가 뭐 엄청나게 빠르고 분석도 잘하고 일을 잘하는데 저놈은 승진 대상 제외. 왜? 매일 30분 늦어. 그 하나 때문에 재계의혈이에요. 재계의혈. 그 모든 건. 그런데 미국에서 이런 실험을 많이 했습니다. 인간은 평균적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게 그랬어요. 어느 특징 하나 가지고 전체를 평가해버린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말도 잘하고 실력도 있고 성격도 싹싹하고 여러모로 좋은데 지각을 해. 그러면 이 잘하는 걸 모든 것을 저놈은 맨날 늦어, 이렇게 평가해버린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좀 속도도 느리고 그러는데 30분 빨리 와. 아이, 저놈 참 부지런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여러 번 실험해본 결과 그것을 중심 특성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특성이 그 사람 전체를 평가해버린다. 자, 내 몸은 과거에 태어났지만 breath is present. 현재 숨 쉬고 있고. 그런데 마인드만, 내 마인드, 생각이죠. 마인드만 미래에 있으면 나는 미래인이 되는 거예요. Mind is future. 내 마인드. 문자 그대로 왕년은 가버린 해입니다. 그렇죠? 왕년은 그 가버린 거 뭘 어떡하라고 그래? 응? 응. 가버린 해. Past. 요건 시간은 뒤로 돌릴 수가 없어요. 시간이 무엇인 줄은 잘 모르는데 물리학자들은 시간은 과거에서 미래로 흐른다는 것만 알아요. 미래가 과거로 흐르지는 않아요. 만약에 미래가 과거로 흐른다면 우리는 기분 좋아.
기분 좋겠죠? 16살 처녀로 왱 하고 가버리면 얼마나 좋아. 근데 이놈의 시간이 과거에서 미래로만 흘러. 그러니까 왕년은 다시 오지 않는다. 그런데 내가 왕년만 같았으면 말이죠. 내가 뭘 했는데 내가 다단계 한다고 나를 무시해? 아, 저 무시 안 했거든. 왜? 나도 다단계잖아요. 근데 내가 왜 무시해? 그러니까 그건 뭐예요? 누군가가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무시 안 해요. 그건 뭐예요? 아무 관심 없어. 전현이 다단계인지 6단계인지 10단계인지 아무 관심 없어요. 아무 관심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단계를 하건 10단계를 하건 아무 관심 없어요. 그런데 하지 말라는 사람이 많아. 예, 그런데 미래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미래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세상에 가장 값싼 물건은 충고다 그랬어요. 충고예요. 충고 잘하죠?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물어보세요. 그러면 네가 나 노후 책임질래? 왜 책임져? 충고는 가장 값싼 물건이다. 왜? 누구든지 충고를 할 수 있어. 누구든지. 그러나 최종 결심은 누가 해요? 자신. 자신이 해야 돼요. 자신이. 이건 누가 대신 해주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해야 돼. 자, 그러니까 요 재계의혈 잊지 마세요. 이 한비자, 동양 고전의 하나인 한비자에 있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작은 개미구멍 하나가 둑을 무너뜨린다. 그의 뒤에 또 나와. 호질기. 다시 말하면 작은 병을 내버려 뒀다가 큰 병이 된다. 그런 말이에요. 작은 병일 때 고쳤으면 되는데 안 고치고 내버려 뒀다가 큰 병이 된다. 이게 한비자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작은 것을 우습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작은 걸 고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하죠. 이 사회가 그렇지 않아. 이 세상 인심이 그렇지 않아. 그 말 쓰죠? 세상이 녹록치 않아. 그렇죠? 근데 이때 느닷없이 옆에 놈이 질문을 해. 당신이 말하는 세상이라는 게 뭐죠? 그러면 지금 금방 전까지 알았는데 갑자기 몰라. 당신이 말하는 세상이라는 게 뭐죠? 갑자기 모르겠잖아요. 또 사회가 그렇지 않다고, 사회 민심이 그렇지 않다고 그랬는데, 그래, 당신이 말하는 사회가 뭡니까? 이렇게 물으면 뭐라고 할 거야? 갑자기 몰라. 그렇죠. 갑자기 이게 허해져.
구체적인 지식이 없으면 그렇게 됩니다. 아는 것 같은데 속아. 그래서 속지 말라고 이런 교육을 하는 거예요. 돈을 버는 것은요, 가만히 있으니까 버는 게 아닙니다. 무엇의 대가예요? 생산활동의 대가입니다. 노력의 대가가 아니에요. 노력해도 생산성이 없으면요, 돈 10원도 못 벌어요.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지금 5년 동안 뛰어다닌 사람이 있어. 5년 동안. 그런데 아직도 세일즈 마스터예요. 왜? 그냥 뭐 일 열심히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뭐예요? Productivity, 생산성이 떨어지니까. 우리는 우리가 사는 사회, 이 세상이 그렇지 않다, 이 사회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이 사회와 세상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고 우리가 사는 사회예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우간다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사회가 그렇지 않다, 이 세상 민심이 그렇지 않다 했을 때 이 사회와 이 세상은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을 얘기한다고. 그럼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이 뭐예요? 어떤 체제예요? 자본주의 시장경제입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그렇지 않다. 그런 말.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녹록지 않다. 요 얘기예요. 내가 하는 일이 정당하다면 누군가가 뭐라고 해도 나는 떳떳한 거예요. 왜? 바로 우리가 얻는 소득은 불로소득이 아닙니다. 생산활동의 결과예요. 생산성이 높은 분은 소득을 많이 올릴 거고 생산성이 적은 분은 소득을 적게 올립니다. 그건 누구 탓도 아니에요. 누구 탓이냐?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경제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주의 통제경제에서는 배급을 주니까 다 똑같아요. 그러나 자본주의 시장경제는 그 체제가 아니에요. 노력한 만큼 벌도록. 그래서 그 노력이 노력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산성입니다. Productivity. 이 사람이 얼마나 생산했느냐. 얼마나 생산했느냐. 따라서 소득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소득입니다. 소득은 생산성의 결과예요. 생산성. 생산성. 그런데 생산의 결과인데 생산이고 생산성은 지금 productivity는 생산의 효율성이 생산성이에요. 예를 들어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은 이 생산이 뭐냐는 거예요. 생산이 뭐냐. 뭘 했길래 뭘 생산했느냐 물으면 어떡할 거예요 말이에요. 물. 그러면 우리는 항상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우리가 사는 세계가 자본주의 시장경제다. 자본주의 시장경제예요. 자본주의 시장경제는 자기가 의사결정을 하고 그 의사결정의 결과에 대해서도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게 자본주의 시장경제예요. 그러면 이 생산을 자본주의 시장경제에서는 뭐라고 정의하느냐 하는 거예요. 요 생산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체제가 달라져요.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닙니다. 생산은 우선 자연으로부터 재화를 채취하는 행위입니다. 이거 내가 만든 게 아니에요. 자연에 있는 것을 내가 채취하는 것도 생산이에요. 예를 들면 바다에 고기를 잡는다. 이거 생산이 아니에요? 생산이에요. 자기가 키운 것도 아니고 만든 것도 아니에요. 땅속에 지하자원을 캔다? 마찬가지 생산이에요. 네. 생산을 이렇게 정의했으니까 이걸 생산이라고 define을 한 거예요. 강변에 있는 모래를 퍼왔다. 이거 뭐예요? 생산이에요. 생산. 그 모래는 뭐가 됩니까? 그 모래를 자본이라고 부릅니다. 생산을 해서 생산. 두 번째는 재화를 가공, 변형, 개조하여 새로운 재화를 만드는 행위. 다시 말하면 산에서 나무를 베왔어. 나무를 베온 행위도 생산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 통나무를 그냥 쓰는 것보다 켜서 가구를 만들었어. 가구. 그럼 어때요? 변형, 개조, 가공해서 새로운 재화를 만들었잖아요. 이걸 생산이라고 그래요. 그러므로 가구 장사가 버는 소득도 정당한 생산활동의 대가예요. 생산활동의 대가예요. 그러면 세 번째는 뭐냐면 서비스를 창출하는 행위. 서비스를 창출하는 행위. 예를 들어 미용사가 머리를 잘라줬어. 머리를 만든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머리를 잘라주는 서비스 행위, 이 자체가 생산이기 때문에 미용료를 받는 건 정당한 대가예요. 공짜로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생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정의하느냐? 생산은 인간의 효용을 증대시키는 모든 행위를 생산이라고 해요. 인간의 효용을 증대시키는 모든 행위. 증대시키는 모든 행위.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해서 그것이 다른 사람의 효용을 증대시켜준다면 그것은 생산활동이에요. 그러면 역시 애터미에서 소득을 번다? 이건 생산성의 문제예요. 생산성의 문제. 생산성의 문제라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디가 있느냐 하면은 문제는 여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생산을 하려면 생산 수단이 있어야 돼. 뭘 가지고 생산해? 뭘 가지고? 뭐가 있어야 생산할 거 아니에요. 생산 수단은 세 가지입니다. 토지, 랜드라고 그래요. Land. 두 번째, 자본, 캐피탈. 세 번째, 노동, labor.
자, 이것은 경제학이 생긴 이후 지금까지 변화가 없습니다. 반드시 생산이 이루어지려면 이 세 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어느 하나라도 없으면 생산이 안 돼요. 토지는 자연으로부터 물려받은 혜택을 몽땅 토지라고 그럽니다. 바다의 물고기, 땅, 경치, 강가의 모래, 산에 있는 나무, 이걸 전부 토지라고 해요. 자연이 우리에게 준 혜택, 햇빛, 공기, 물 다 자연이라고 그래요. 캐피탈, 자본은 인간이 만들어낸 생산수단이에요. 요것은 토지는 자연이 준 생산수단이고 요것만 가지고는 생산이 안 되니까, 생산이 어려우니까 인간은 자본을 만듭니다. 자본, 인간이 만들어낸 생산수단, 이걸 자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문제는 요 토지와 자본, 요게 생산수단인데 생산수단을 누가 갖느냐의 문제예요. 이걸 갖지 않으면요, 갖지 않으면 가난이 대물림 됩니다. 결론 하나입니다. 자본이 버는 돈의 속도가 노동이 버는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빈부격차는 점점 벌어질 것이다. 결론이 그거예요. 이 자본이 버는 돈의 속도보다 노동이 버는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빈부격차는 점점 벌어질 것이다. 그러면 만약에 이 중에서 강남의 레스토랑이라는 자본을 물려받았거나 큰 상가를 물려받은 분이 계신다면 일 안 해도 소득이 들어와요. 우리 애터미 리더들 중에도 많아요. 많습니다. 여기 오늘 오셨을 텐데 대전에 찜질방 하시는 분은 한 달 소득이 1억이에요. 그런데 여기 사업을 하셔. 왜? 비전이 있고 사회에 봉사하기 위해서 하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문제는요, 제가 하려고 하는 얘기는 만약에 자본이 전통적인 자본으로만 남아있다면 여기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빈곤에서 탈출하지 못합니다. 빈곤의 대물림이 이루어져요. 왜? 자본을, 생산수단을 갖지 않으면요, 빈곤에 못 벗어나요. 왜? 피케티가 분석한 거 전 세계 경제를 다 분석했는데 자본이 돈을 버는 속도가 노동이 돈을 버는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빈부격차는 점점 벌어진다. 좀 그렇게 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빈곤에서 벗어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돼? 자본을 가져야 돼요. 생산수단을 가져야 돼요. 그런데 다행히 이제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는 초기 자본주의 사회도 아니고 후기 자본주의 사회도 아니에요. 지금은 완전히 지식경제 시대, 창조경제 시대로 넘어갔어요. 이렇게 되니까 경제학자들, 사회학자들은 자본의 개념이 엄청나게 넓어져 버렸어요. 여기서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설명하려는 것은 사회자본입니다. 사회자본. 사회자본, social capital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회자본이에요, 사회자본. 이거 자본이에요, 자본. 사회자본. 쉽게 말하면 사회자본은 social network를 사회자본이라고 합니다. Social network. 사회자본. 다시 말하면 자기로부터 시작해서 드디어 저 영감탱이가 동그라미를 그리기 시작했다. 아, 옆에 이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게 social network예요. 이게 social network라고. 그런데 애터미가 하는 social network, 요 social network, 이게 자본이기 때문에 이걸 사회자본이라고 부릅니다. 사회자본. 학자들은 이걸 사회자본이라고 부르고 후진국은 사회자본이 축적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전부 인간은 나름대로의 human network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비롯해서 고모, 이모, 삼촌. 그런데 모든 인간은 social network를 가지고 있는데 lower class하고 upper class하고 이 social network의 quality가 질이 달라요. Upper class는 돈이 생기는 social network인데 lower class는 돈만 들어가는 social network예요. 그래서 이 자본인데 social network인데 이 social network의 사이즈와 quality에 따라서 소득이 결정된다. 그것은 마치 똑같은 건물인데 강남에 있는 거하고 시골에 있는 거하고는 면적이 같아도 quality가 다르다. 그런 말이죠. 지금 똑같이 애터미 사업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 사이즈가 크고 튼튼한데 어떤 사람은 흐물흐물해가지고 맨날 싸워. 맨날 싸우는 라인 치고 잘 되는 거 못 봤어요. 후 싸우고 있는데 그러면 뭐예요? 이 네트워크는 있는데 뭐가 없어요? Trust, 신뢰가 없는 거예요. 신뢰. 서로 믿지를 못해. 믿지. 따라서 신뢰가 쌓이면 네트워크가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소득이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신뢰. 사회학자들은 그래서 사회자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다. 프란시스 후쿠야마라고 하는 세계적인 학자가 있습니다. 일본계 미국인인데 social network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다. 신뢰가 없으면 엄청난 불신 비용을 치르게 된다.
신뢰가 없는 사회는요, 비용이 무지하게 들어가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신뢰관계가 형성되려면 스폰서가 어떻게 됩니까? 베풀어야 돼요. 베풀어야 된다고. 뭘로? 자기 시간을 투입해서 베풀어야 돼요. 꼭 물질을 주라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파트너들 보면은요, 차비가 없어서 여기에 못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극한 빈곤이. 극한 빈곤이 그 파트너 잘못도 아니에요. 왜? 시부모는 치매, 남편은 암. 전부 이게 후진국에 우리나라의 빈곤을 분석해 보면요, 거의 대부분 질병과 관계 있어요. 질병과 관계 있어. 그러니까 그 파트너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야. 환경이 지금 그렇게 돼 있어. 그 극한 어려움에 있는 사람을 스폰서가 손만 잡아주면 열심히 일해서 시부모, 남편 건사할 수 있잖아요. 그걸 해야 된단 말이야. 그걸 무슨 먹여 살려라 그런 게 아니에요. 용기를 그 대신 노하우를 가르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 자본을 가져야 되는데, 마침 시대가 물적 생산 자본뿐만 아니고 사회 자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밝혀지고 있어요. 사회 자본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자본이 있으면 평생 소득이 가능하다예요. 이게 깨지면 안 돼. 깨지면. 그러면 이걸 누가 묶어주느냐? 무엇이? 트러스트, 신뢰가 묶어준다. 파트너가 스폰서를 믿고 스폰서가 파트너를 믿고. 모든 라인은 자기 소유가 아니에요. 애터미라는 공동체의 공동 소유입니다. 공동 소유예요. 저 라인에서 열심히 팔아줘서 회사 매출이 올라가면 내 수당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형제 라인끼리 상부상조하고 스폰서와 파트너가 트러스트, 신뢰를 얻게 되면 3년 후, 5년 후에 모두 star master, royal master가 되시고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